안녕하세요. 2% 부족한 초보아빠 호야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를 항상 도와주는 윤준식 실장님을 모시고 컨텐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필리모의 대표실장 윤준식 실장입니다. 오늘 강의도 여러분께 최대한 유용한 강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 컨텐츠를 준비해 봤잖아요.
네네.
제가 이제 월 5천만 원 이상을 팔 수 있도록 음식 사진을 찍어주신 분이 바로 옆에 계시는 윤준식 실장님이신데요. 여러분들이 프로페셔널한 작가님께 요청하기가 사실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집에서도 전문가 느낌이 날 수 있는 그 사진을, 특히 음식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스튜디오 촬영에서 저희가 이제 전문 장비 사용하지만 꼭 이 전문 장비 아니더라도 집에서 그냥 간단한 조명이나 혹은 자연광이 정말 좋습니다. 자연광 최대한 활용해서 사용하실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하우를 배우신다면 네, 누구나 월 5천만 원 이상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아, 충분히 벌 수 있을 거라. 네.
네, 그러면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네. 네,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음식을 어떻게 찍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조명은 우리 눕기와는 좀 다르게 측면에서 오는 이제 조명을 선택했고요. 지금 치는 조명이 음식 사진을 굉장히 많이 쓰는 고정 조명 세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어떻게 촬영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조명 많이 쓴다는 거, 측면에서 오는 빛을 그걸 좀 기억하시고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노하우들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 우리가 음식 촬영 사진을 보시면 막 대리석 바닥 뭐 아니면 나무 바닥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때마다 그런 것들을 사서 찍기는 우리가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저희 스튜디오에서도 그런 있으신 분들 계시지만 그걸 다 사면 저희도 돈이고, 그다음에 또 공간 차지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제 방차 되게 고민하다가 저희는 이제 시트지나 아니면 이제 PVC 재질로 만들어 놓은 이제 무늬가 씌워져 있는 그 프린터물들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주문을 해서 촬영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떤 걸 좀 몇 개를 보여드리면 우선 저희가 요런 나무판을 사서 이제 그때그때 이제 결합해서 쓰기도 하고요. 근데 요건 또 무겁고 그래서 이제 추천은 안 드리고 좀 가볍게 쓰시기 위해서는 요즘 너무 세상이 좋아져서 <laughs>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는 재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하나를 꺼내서 보여드리면 이제 대리석 가지고 찍을 수 있는 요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요런 제품들 구매하셔가지고 촬영하실 때 뭐 식탁이나 테이블 같은 데다가 고정 스티커 테이프로 고정을 하시든가 아니면 이제 클램프로 고정을 하셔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먼저 고정을 해볼게요. 네, 저희는 이제 편의상 이제 집게를 가지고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또 봤을 때는 에이 이게 어떻게 대리석 바닥처럼 느낌이 나오겠어 하시지만 얘 또 막상 찍어보면 굉장히 대리석 같고 비슷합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찍을 이제 음식을 제 편의점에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편의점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뚜껑 열어서 오픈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찍으시면 되거든요. 우선 찍기 전에 좀 조명을 보면서 조금 조명을 살짝씩 좀 변경해 볼게요. 조명을 움직이시면서 그림자를 좀 보시면서 어떤 게 좀 더 이쁜가에 대해서 좀 고민하셔가지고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렇게 조명을 세팅한 다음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스타를 많이 하시니까 정방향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정방향 세팅하고 곱하기 누른 상태에서 초점을 지정하신 다음에 밝게 살짝 조절하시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했고 촬영하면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고요. 이렇게 찍기만 <laughs> 하면 사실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사실 이렇게만 하면 저도 설명드릴 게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음식 촬영에 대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자고 하면, 아무래도 음식을 촬영하는 이유가 소비자가 이 음식 사진을 보고 먹고 싶다는 느낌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에 대한 어떻게 하면 이 음식이 이쁘게 나오는지에 대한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명도 중요하겠지만, 그래서 사실 스타일리스트 분이 있으면 좋지만 없으니까 오늘은 제가 간단한 팁 몇 가지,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다수 햄버거들 업체들 보면 사진은 되게 먹기 크게 좋아 보이는데 실상은 조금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 사람들이 이제 먹고 싶은 거를 사람들이 먹고 싶다는 걸 느껴야 되니까 이제 조금 이제 풍성해 보이게끔 이제 연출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저도 이제 이 지금 보면 굉장히 낮잖아요, 단차가. 그래서 뭐 지우개나 저희 이제 껌이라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음식들을 더 추가해서 이제 채워주기도 하는데, 지금은 이제 음식이 많이 없으니까 없을 때 어떻게 하냐 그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지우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지우개를 이제 준비해서 고기 밑에 한번 깔아 볼게요. 지금 네, 고기 밑에 이제 고기를 한번 드러내고 드러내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지우개는 버릴 겁니다. 자, 먹지 않을 거예요, 누구도. 자, 여기다 올려주시고 이렇게 고기를 살짝 쌓아줄게요. 꼭 지우개가 아니어도 되고요. 이제 뭐 흔히 집에 있는 것들 이제 종이도 되고 휴지도 되고 잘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까와는 다르게 굉장히 좀 높이감도 있고 부피감이 있어 보이죠. 양이 많아 보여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여기도 우리 제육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제육도 해서 제육도 지우개를 놓고, 자, 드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촬영하면 음식을 다 버려요. 저희는 안 먹고. 왜냐면 이제 손도 많이 대고 다양하게 막 이제 지우개뿐만이 아니라 껌이란 것도 쓰고 좀 먹을 수 없게끔 저희가 손을 대기 때문에 보통 이제 촬영용 음식들은 이제 버리곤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먹고 싶게끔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고명 같은 거 올리셔도 되고요. 나머지 좀 정리 좀 할게요. 네, 튀어나온 것들도 정리 좀 하고 이제 휴지로 이렇게 주변을 좀 정리를 할게요. 일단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 찍을 때 소소한 팁 첫 번째를 먼저 알려드렸고요. 첫 번째는 이제 음식을 좀 더 풍성하게 보이게끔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좀 쉽게 설명을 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음식을 맛있어 보이게끔 하냐 했을 때, 우리가 모든 음식의 경우는 아니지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우리 고칼로리 좋아하잖아요. 기름진 거. 그래서 찍을 때 어떻게 좀 더 맛있어 보이냐를 좀 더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팁은 큰 게 아니고요. 우리 집에 보시면은 식용유 같은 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식용유 같은 걸 이제 준비를 해주시고, 저는 지금 스튜디오 식용유를 안 보여가지고 마침 바디 오일이 있길래 임시적으로 바디 오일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집에 있는 오일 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붓 이런 거 붓 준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기름 우리 묻히는 그런 기름붓 있잖아요. 기름붓 하셔가지고 그냥 묻히셔도 돼요. 자, 어떻게 하시냐? 칼로리가 높은 게 맛있을수록 사진도 칼로리가 높아져야 맛있어집니다. 그래서 이 칼로리 굉장히 높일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지금 이 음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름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그래도 한 번 더 좀 메마른 부분이 있어서 더 칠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을 최대한 겉에 발라줍니다. 기름져야 맛있어 보입니다. 최대한 많이 하시고 하고, 이 상태에서 바로 촬영을 해서 비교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줄 조절하고, 네, 네, 이번에 음식 사진을 보정을 할 건데요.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휴대폰 찍다 보니까 정확한 노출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또 Control Shift A로 창을 불러오는데, 그 전에 제가 아까 누끼 때는 설명 못 드렸는데 초창기에 무조건 Control J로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작업하시는 게 나중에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돌리기도 쉽고 편합니다. 기존 작업을 하다가 잘못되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항상 이 레이어를 복사하는 습관을 기르시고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 Control Shift A 눌러서 이 카메라 오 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노출도 이 굴곡을 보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잡아볼게요, 저는. 하고 대비를 살짝 한 10 정도 올리도록 하고, 여기서 이 어두운 영역을 살짝 해서 살짝 우리 어두운 부분 살짝만 부드럽게 밝혀주겠습니다. 이 상태로 작업을 하고 확인을 해서, 근데 지금 제가 할 때 흰색 부분이 너무 밝아졌어요. 이럴 때는 이 디테일이 죽어버리거든요. 그럴 때는 Control Shift A 들어가서 밝은 영역을 살짝 죽여줍니다. 그러면 좀 더 이 디테일이 좀 더 살아나죠. 네, 이 상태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 끝내기 전에 지저분한 부분은 어떻게 하냐, 지우냐 하시는 분들인데, 보시면 여기 패치 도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인데 가장 많이 쓰는 패치 도구로 이런 부분을 이제 오염된 부분을 이제 이렇게 창을 만들어서 이 깔끔한 부분을 이동하면 이 오염됐던 부분이 깔끔했던 부분으로 이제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좀 아니면 너무 이렇게 일일이 만지기 힘들다 이러실 때는 보시면 이제 이 스팟 브러쉬 도구라는 게 있어요. 패치 도구 말고 이걸 눌러주시면 이런 브러쉬가 생기는데 이제 크기에 맞춰서 톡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다 일일이 다 지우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정말 열성적인 강의 감사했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물론 이제 많은 것을 도움 받으셨겠지만 그 중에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잖아요.
현장이 아니다 보니까 쉽게 이해가 안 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달아주실 거잖아요.
네네, 인스타로 문의 주시면 또 제가 그 부분에서는 최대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유익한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네, 다음에 또
네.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
안녕.